온주완 방민아, 십일월 결혼 앞두고 겹경사. 마침표 마침표 친언니 린아, 결혼 팔 개월만 임신. 그룹 걸스데이 출신 배우 방민아의 친언니이자 그룹 워너비 출신 린아, 본명 방현아가 임신했다. 지난 십오일 린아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우리 인생에 들어온 새 멤버를 소개한다며 말문을 열었다. 이어 꼼꼼이는 이제 막 십오 주가 됐다. 모든 게 처음이라 낯설고 서툴지만 재미나게 즐겨보려 한다며 끝까지 슬기로운 임신생활 가보자고. 이모 삼촌들 내년 삼월에 만나요라고 말했다. 그러면서 옆에서 챙겨주랴 웃겨주랴 고생이 많은 오빠 고마워. 앞으로도 잘 부탁해라며 남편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. 한편 린아는 지난 일월 골프선수 캐디인 남규하와 결혼했다. 방민아는 오는 십일월 배우 온주완과 결혼식을 올린다. 두 사람은 지난 이천십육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미녀 공심이에서 처음 인연을 맺었다. 이후 지난 이천이십일 년 뮤지컬 그날들에서 재회해 다시 호흡을 맞추며 가까워진 것으로 알려졌다.